어서오세요 형님. 오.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게이밍 데스크톱의 끝판왕 HP의 오맨 X를 들고 왔습니다. 프로세서는 인텔코어 i9X 시리즈인 7900X를 탑재했으며 그래픽카드는 두 개까지 장착이 되는데 아마 이걸 개봉해봐야 알겠지만 최소 GTX 1080에 더 높다면 GTX 1080 Ti가 장착되어 있을 거예요. 가격은 약 740만원. 지금은 조금 할인을 해서 649만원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최근에 로지텍의 G29 레이싱 휠을 구입하면서 게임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빌렸습니다. 아무튼 제 건 아니지만 간단히 이 제품을 언박싱하면서 살펴보고 빠르게 게이밍 데스크톱인 만큼 게임 테스트를 해볼게요. 언박싱은 과감히 생략했습니다. 박스가 너무 커서 이 꺼내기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맨 X 무게가 성능만큼 무거운 28.2kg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큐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도는 45도로 되어 있고 여기서도 4개의 구역으로 나누어 있는데 제일 하단에는 1300W의 파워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이처럼 게이밍을 상징하듯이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즉 내부의 구조를 쉽게 볼 수 있다는 것인데 여기서 그냥 대략적으로 보면 일반 데스크탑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반대쪽에는 일반 데스크탑과 같은 전원 버튼, 이거는 무선랜 같고 마이크, 이어폰, USB 단자 2개와 USB Type-C 2개, 그리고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용량을 쉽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4개의 베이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할 때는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열어서 언락으로 두고 이 빨간색 고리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하드디스크가 쉽게 분리됩니다. 뒷면도 일반적인 데스크탑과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PC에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는데 광 케이블, USB 포트가 총 7개 있고 USB Type-C 1개, 그리고 오디오 출력과 유선랜 포트가 있고 하단에는 그래픽카드가 있죠. 여기서 오맨 X의 특이한 점이라면 PC를 쉽게 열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제품은 락이 걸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면 작은 나사가 있는데 이 나사를 풀면 이렇게 락이 풀리게 됩니다. 여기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케이스가 분리돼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기는 게이밍을 위한 가장 최고의 프로세서 인텔코어 i9X 시리즈가 장착되어 있으며 수냉 쿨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램은 4개의 채널로 최대 32GB까지 확장이 가능하고 2개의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CPU는 수냉 쿨러가 달려있는데 그래픽카드는 그냥 공랭 쿨러가 달려있네요.
컴퓨터 성능이 인텔코어 i9-7900X 32GB, 프로세서의 코어 수는 10코어 20thread. 와, 그래픽카드는 GTX 1080Ti 2개. 오늘 테스트해볼 게임은 총 3가지입니다. 오버워치는 제가 엄청나게 게임을 했었죠. 지금 옵션은 3440 곱하기 1440 해상도로 되어 있고 다른 거 뭐 건드린 거 없이 그래픽 품질은 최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오버워치에서 프레임 해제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지 지금은 60프레임에서 고정이 되어 있네요. 오랜만에 솔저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현재 70프레임에서 고정이 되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설치하자마자 최상 옵션으로 올린 상태에서는 렉이라는 걸 찾아볼 수가 없네요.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두 번째 게임은 요즘 갓게임으로 떠오르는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지금 현재 대기실에서는 약 100프레임 왔다 갔다 합니다. 아마 이 모니터의 해상도가 높기 때문에 좀 프레임이 떨어지는 게 아닐까 싶은데 현재 옵션은 굉장히 큰 3440 곱하기 1440 해상도입니다. 그리고 옵션은 모두 울트라로 되어 있습니다. 프로세서는 인텔코어 i9-7900X라서 부족함이 없을 텐데 배그가 이 그래픽 두 개를 지원 못하는 건지 이 정도 성능이라면 140 이상은 나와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마 해상도가 너무 높아서 그런 것 같아요. 비행기에서의 프레임은 50 정도. 근데 뭐 끊김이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오, 그래도 이 정도 해상도에 끊김이 없는 거 보니까 좋은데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데스크탑이 i7-7700K에 1080Ti인데 이 해상도로 이 프레임 절대 안 나와요. 아쉬운 것은 프레임이 더 잘 나와줬으면 하는데 그거는 게임의 문제겠죠. 이야, 좋았어. 어? 잠깐만, 차. 여기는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밀타에는. 어? 있다. Yes! 이제 마지막 게임은 프로젝트 카스2입니다. 어쩌면 제가 이 오맨 X를 빌린 이유도 이 레이싱 게임을 즐기기 위함이죠. 제가 좋아하는 자동차는 페라리는 조금 식상하고 람보르기니도 맥라렌. 맵은 캘리포니아 하이웨이 리버스. 와, 소리 봐. 오, 오, 오.
이 휠이 진짜 진짜 신기하네. 제가 운전을 매일매일 해서 알지만 이 바닥을 잃는 느낌이랑 바람이 불어서 흔들리는 그런 느낌까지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오, 되게 신기한 건 그 언덕을 오르내릴 때도 그 느낌이 있네. 와, 이 죽인다. 지금 변속 타이밍인데 변속을 안 해주니까 이렇게 지금 막 나오거든요. 와, 이게 진짜 바람 부는 건가? 진짜 바람 부는 것 같은 느낌인데? 고속도로에서 이제 바람 많이 부는 날 운전하는 그런 느낌까지 들어. 근데 이 진짜 재밌다. 와, 왜 사람들이 레이싱 휠을 사는지 알겠네. 이 자동차 덕후라면 무조건 사야 돼요, 이거. 역시 700만원짜리 게이밍 데스크톱이니까 게임도 풀옵션으로 팍팍 돌리네. 자, 이렇게 거의 700만원에 달하는 게이밍 데스크톱의 끝판왕 오맨 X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뭐 사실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인텔코어 i9X 시리즈와 GTX 1080Ti 두 장을 넣었기 때문에 모든 게임을 풀옵션으로 돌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성능을 가졌습니다. 물론 가격적인 측면으로만 본다면 쉽게, 아니 부자들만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게이밍 데스크톱이지만 마치 자동차에서 슈퍼카 브랜드를 보여주는 것 같은 HP 게이밍 브랜드의 자부심을 보여주는 그런 PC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는 것으로 하고, 다음에는 제가 갖고 있는 데스크탑 인텔코어 i7-7700K에서 i7-8700K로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